자, 우리 17차시 무신정권의 성립과 변천이라는 단원입니다. 무신정권이라는 말이 굉장히 고려에서는 중요하고, 무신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문신의 반대말이죠. 글을 다루는 사람들이 아니라 무기를 다루는 사람들을 우리가 무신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무신들이 이제 정변을 일으켜서 문신들을 죽여버리고 무신들의 세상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 무신 정권을 우리가 배워볼 건데, 자, 일단 이번 수업의 핵심은 이제 문벌 사회라는 단어를 여러분이 알아야 되고, 이 문벌 사회가 붕괴되면서 무신 정권이 등장하게 되었고, 이 무신들의 세상이 오게 되었을 때 어떤 문제점이 나타나게 되었는가 여러분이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서 대조적으로 봐야 될 문구가 여기 처음에 문을 이제 글을 다루는 사람들의 사회이고, 이 뒤에 나오는 것은 무기를 다루는 사람들의 세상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글을 다루는 사람들의 세상이었는데 어떻게 해서 붕괴하게 되었고, 이 무기를 다루는 사람들이 왜 문신들을 다 죽여버렸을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파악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문벌 사회라는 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이제 고려에서는 관료가 되는 두 가지 루트가 과거 시험에 통과하든지 아니면 음서 제도를 통해서 이제 관료가 되든지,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었죠. 근데 고려 전기에는 이제 특히 호족들의 힘이 굉장히 강했죠. 그래서 이 고려 초기의 호족들의 힘을 우리가 서서히 고려 중앙정부가 서서히 낮춰가면서 중앙으로 흡수하면서 이 사람들이 귀족 가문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호족과 귀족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호족은 지방에서 왕처럼 군림하는 사람들이고요. 귀족은 중앙정부에 올라와서 왕 밑에서 이제 이 중앙정부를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일을 해주면서 특권을 부여받는 사람들을 귀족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 호족들이 서서히 이제 귀족 가문을 형성하게 됩니다. 특히 음서제도라는 거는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듯이 5품 이상의 관료라면 그 자손은 다시 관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고위 관료가 되면 그 집안에서 계속 고위 관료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 귀족 가문들끼리는 서로 혼인을 통해서 그런 권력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몇몇 가문이 권력을 이제 장악하게 되는 이런 일이 펼쳐지게 되고, 이런 권력 장악하는 어떤 이 사회를 우리가 문벌 사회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문벌 사회를 지탱하는 가장 큰 제도적 뒷받침이 바로 음서제도입니다. 자, 근데 이 서로 혼인을 통해서 권력을 유지한다고 했는데, 이 귀족 가문들이 가장 혼인을 맺고 싶어하는 가문이 어디일까요, 여러분?
바로 왕실입니다. 왕실. 이 왕과 혼인을 하게 되면, 왕비를 배출하게 되면 그 왕과 왕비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나겠죠? 그럼 그 아들이 이제 다음 왕이 될 확률이 높겠죠. 그러다 보니까 왕비를 배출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게 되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이 경원이씨 가문이고요. 경원이씨 가문을 이끄는 사람이 이자겸이라는 인물입니다. 이 이자겸이라는 인물의 딸들을 보면 둘째 딸은 이제 16대 예종과 결혼을 해서 17대 인종을 낳았는데 이자겸의 셋째 딸과 넷째 딸은 17대 인종과 결혼하게 됩니다. 그럼 지금 어떤 상황이냐? 지금 엄마가 둘째 딸이죠. 엄마의 동생들은 이모입니다. 근데 이 17대 인종은 이모와 이모 두 명과 결혼을 하게 된 거죠. 그럼 이걸 17대 인종이 원해서 했을까? 아니겠죠. 바로 이 이자겸이라는 이 왕비를 대대로 배출해오는 이 가문을 이끄는 이 사람이 이제 그런 어떤 권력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이 자기의 딸들을 계속해서 왕비로 배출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인종 입장에서는 이자겸은 외할아버지입니다. 그래서 이 인종은 어릴 때 왕이 되는데 이제 외할아버지인 이자겸이 권력을 굉장히 탄탄하게 쥐고 있는 거죠. 외할아버지이면서 동시에 장인어른이네. 굉장히 좀 독특한 상황이죠. 이 고려 전기에는 이런 식으로 이 내부에서 어떤 이 서로 혼인하는 일이 굉장히 잦았습니다. 자, 근데 이제 문벌 사회가 붕괴되어 가는데 너무 이자겸의 힘이 강해집니다. 거의 왕과 다를 바 없을 정도로 왕을 능가할 정도로 이자겸의 힘이 강해지다 보니까 인종이 이제 측근을 모아서 이자겸을 제거하려고 합니다. 자, 근데 이자겸이 이걸 이제 눈치채고 반란을 일으켰지만 이 진압당하는 이 사건이 이자겸의 난이고, 그만큼 이 소수 문벌 사회의 소수의 가문이 권력을 쥐고 있는 사회의 어떤 큰 문제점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이자겸의 난입니다. 그리고 이자겸의 난 말고도 하나 더 있는데 묘청의 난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묘청의 난은 뭐냐면 묘청은 스님입니다. 스님. 스님인데 이 이자겸의 난으로 굉장히 수도 개경이 굉장히 시끄럽고 불타는 곳도 많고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인종이 이 당시 유행하던 게 풍수지리설인데 선생님이 신라 말 때부터 풍수지리설이 유행했다고 했죠. 어떤 땅의 기운이 약해졌고 어떤 땅의 기운이 좋다 이런 걸 파악하는 학문이 풍수지리설이고, 그래서 이 서경 출신 세력들이 계속 인종한테 뭐라고 하냐면 개경은 이미 땅의 기운이 다 했다. 우리가 서경으로 수도를 옮겨야 된다라고 계속 건의합니다. 그래서 아까 그렇게 이자겸의 난으로 막 수도가 불타고 막 엄청 혼란을 겪으니까 인종도 슬슬 이제 끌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서경으로 옮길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 서경 출신 세력들은 또 어떤 주장을 하냐면 우리가 황제를 칭해야 된다. 그리고 독자적인 연호를 세워야 된다. 이런 어떤 주장을 내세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배울 건데, 자, 우리가 다음 시간에 되면 더 자세히 배울 건데, 이때 여진족들이 금나라라는 나라를 세우고 고려한테 우리 여진족의 밑으로 들어온다, 이런 어떤 제안을 합니다. 근데 사실 현실적으로 힘이 너무 여진족이 세다 보니까 이제 고려 입장에서는 여진족의 밑으로 들어갈 복속될, 굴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서경 출신 세력들이 우리가 왜 여진족에 굴복해야 되느냐, 황제를 칭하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중국의 황제와 대등한 존재가 되자. 연호를 세우자. 이 연호를 세우자라는 말 선생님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하고 있죠. 이 연도에 이름을 붙이는 거고, 그 연도에 이름을 붙이는 이 연호를 붙인다라는 이런 권한은 황제만 가질 수 있는 권한입니다. 중국의 황제만. 근데 이걸 우리도 하자는 거는 중국의 황제와 우리가 대등한 존재다라는 걸 이 동아시아 전체에 알리자, 이런 뜻이랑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서경 출신 세력들이 이런 계속 주장을 계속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게 수도를 옮기는 것이 이게 무산됩니다. 무산되니까 이 서경 출신 세력들이 이 서경에서 반란을 일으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걸 진압한 사람이 김부식이라는 사람이고, 그래서 이걸 서경파와 개경파의 어떤 대결로 이제 보게 되고, 이 서경 출신 세력들이 완전히 몰살당하게 되면서 이 개경파 출신들이 권력을 장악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어떤 문벌 사회 내부에서 권력 다툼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일어나게 되면서 문벌 사회가 점점 붕괴해 가는 것이고, 이 김부식이라는 인물은 우리가 다음에 또 배울 건데, 김부식이라는 인물은 삼국사기를 지은 인물로 굉장히 유명하죠. 선생님 예전에 수업 시간에 삼국사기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기억날지 모르겠네. 그래서 이 두 가지 사건이 대표적으로 문벌 사회를 붕괴시키는 대표적인 사건들입니다. 자, 근데 이제 이 무신 정권이 이제 등장이 되는데, 이 무신들은 이 고려에서는 문신에 의해서 굉장히 차별 대우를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과거 제도에도 역시 무과가 없었다고 했죠, 고려에는. 그래서 이 인종의 뒤를 이은 의종, 이 사람 이 왕일 때 이 항상 굉장히 사치스러운 파티를 문신들과 왕이 펼칩니다. 왕이 이런 파티를 펼칠 때 문신들은 옆에 앉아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밤새 놀고 웃고 떠듭니다. 근데 무신들은 밖에서 춥거나 덥거나 해도 그런 어떤 호위 역할을 하면서 덜덜 떨거나 땀을 뻘뻘 흘리면서 지킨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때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 굉장히 좀 무신들에게 충격적인 일이 펼쳐지는데, 무신들의 대장인 이제 대장군 중에 이소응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신들 중에서는 가장 높은 벼슬입니다. 이소응이라는 인물인데, 이 의종이 놀러 갔다가 이제 좀 심심하니까 약간 지금으로 치면 이종격투기를 한번 해보라고, 어떤 격투기를 한번 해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무신들 중에 대장인 이소응 보고 나오라. 근데 이소응이 당시 할아버지입니다. 이소응이 할아버지고, 그 다음에 젊은 병사 중에 한 명을 불러내가지고 야, 둘이 한번 싸워봐봐. 사실 이것도 굉장히 굴욕적이죠. 젊은 병사랑 무신들의 대장, 굉장히 나이가 많은 이 대장군이랑 한번 격투기를 해봐라. 그러니까 이제 이 대장군이 나이가 많으니까 병사한테 집니다. 그걸 보고 이제 이 옆에서 보고 있던 문신, 젊은 문신 한뢰란 인물이 있는데, 이 사람은 벼슬이 5품이고 이소응은 벼슬이 3품입니다. 그러니까 이소응보다 훨씬 밑에 직책인 문신이 뛰어나와서 뺨을 때리고 뺨을 때리면서 이 할아버지의 뺨을 때리면서, 아니 어떻게 대장군이 이렇게 병사한테 지느냐, 뺨을 치죠. 근데 이걸 보고 있던 무신들이 이제 불만이 폭발합니다. 저놈들이 얼마나 우리를 무시하면 우리 대장군을 저렇게 뺨을 때리냐. 근데 이걸 보고 아무도 안 말리고 왕도 안 말리고 막 깔깔깔깔 웃으면서 이제 다 박수치고 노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열이 오를 대로 오른 이제 이 무신들이 1170년 이 파티장에서 밤에 문신들을 대거 살해하고 의종을 폐위시키면서 권력을 장악하게 되는 이 사건을 무신정변이라고 부르고 1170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래서 고려를 거의 100년 가까이, 100년 동안 이 무신들이 지배하게 됩니다. 초기에는 이제 중방이라는 무신회의기구에서 국가 중대사를 처리하게 되고, 그런데 보면 초기에 이 무신들은 사실 어떤 나라를 바로 세우고자 하는 어떤 그런 신념으로 출발한 게 아니라 이 문신들의 어떤 사치스러운 생활이 너무 부러웠던 거죠. 그런 욕심으로 출발한 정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서로 권력을 장악하기 위해서 굉장히 싸움이 많이 일어나게 되었고, 이게 언제 안정화되냐면 최충헌이라는 인물이 권력을 장악하고 나서 이 최씨 집안입니다. 다 최씨 집안 아들들입니다. 이 최씨 집안에서 정권을 잡고 나서부터는 이제 최씨 정권이 안정화되면서 쭉 이어지다가 다시 최씨 정권이 무너지면서 서로 또 싸우고 죽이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초기에는 중방에서 국가 중대사를 처리했고 최씨 집안부터는 조정도감이라는 곳, 그 다음에 이 최우부터는 정방이라는 인사기구도 만들게 되고, 여기가 거의 사실 고려 정치 기구는 다 무력화되고 최씨 정권, 무신 정권의 기구들이 다 국가를 어떤 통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삼별초라는 거 우리 나중에 또 배울 건데 이 최씨 정권의 어떤 군사 기반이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무신들의 내부 권력 다툼이 하도 일어나다 보니까 그리고 이 사람들은 나라를 바로 세우는 게 아니라 욕심으로 출발했다고 했죠. 그래서 굉장히 이 농민들을 세금을 혹독하게 거두면서 괴롭힙니다. 그렇게 걷어야 문신들에게 이때까지 차별받아왔던 자신들의 어떤 지난 세월이 보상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겠죠. 자, 거기다가 아까 이의민이라는 사람 있었는데 이 이의민은 노비 출신입니다. 근데 이 힘이 워낙 세고 군인으로서 출세하다가 이렇게 시대를 잘 만나서 무신정권 최고 지도자까지 한 사람이 바로 이의민입니다. 그래서 이런 군민 출신인 최고 집권자가 나오다 보니까 이 다른 고려시대 천민들도 야, 나도 할 수 있겠는데? 약간 이런 욕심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런 지배층의 수탈, 또 신분 상승의 욕심 때문에 이 무신정권 내내 농민, 천민 봉기가 엄청나게 일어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이 공주 명학소라는 소라는 것은 우리가 특수행정구역이고 굉장히 세금을 더 많이 내는 차별받는 구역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런 게 망리망소의 난, 다 이 무신정권 때 일어나는 일이고, 개경에서는 만적의 난이라는 게 일어나게 되는데 이 만적이라는 사람은 최충헌집 노비입니다. 최충헌집 노비인데 이 개경에서 많은 귀족집, 그 무신정권 신하들의 노비들이 개경 뒷산으로 올라와서 나무를 해가는데 이 나무를 해가는 노비들끼리 모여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야, 우리가 이렇게 노비로 언제까지 살아야 되느냐. 우리 한번 제대로 한번 또 저 무신놈들처럼 우리도 한번 세상을 뒤집어 엎어보자. 그래서 이런 어떤 봉기를 일으키려고 준비를 하다가 이 결국 노비 중에 한 명이 배신을 해가지고 자기 주인에게 말하면서 결국 만적의 난이 실패하게 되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기가 바로 이 무신정권 시대입니다. 자, 그래서 17차시는 여기까지입니다.